그리고 이 대한불교 조계종에서는 정식 비구 비구니 스님이 되기 전에 약 사 년 동안 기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고 졸업을 하여야 비구 비구니 스님이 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설악산 백담사에 있는 기본 선원, 여기는 참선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기본 선원이고, 전통으로 내려오는 사찰의 산중사찰의 전통 승가대학, 김포에 있는 경기도 김포에 있는 중앙승가대학, 서울에 있는 서울동국대, 경주에 있는 경주동국대, 이 교육기관을 졸업을 하여야만이 대한불교 조계종에서는 정식으로 비구 비구니 스님이 될 수 있는 자격요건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비구 비구니 자격요건을 갖췄어도 시험을 봐서 합격이 돼야만이 대한불교 조계종 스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